9월 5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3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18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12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10만 마리의 털과 숫양 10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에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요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 길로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아멘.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그의 형제 여호람이 이스라엘의 왕위를 이었습니다. 그때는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으로 재위한 지 18년째가 되던 해였습니다. 그는 그의 부친과는 좀 달랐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여전히 그의 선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 길을 막기 위해 단과 베델에 세웠던 금송아지 우상은 없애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을 죄에 빠뜨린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저지른 것과 같은 죄에서는 벗어나지 못하고 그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지도 못하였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의 속국으로서 아합 왕 때까지는 상당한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아합이 죽고 이스라엘의 국력이 약해지는 듯하자 모압 왕 메사는 이스라엘을 반역했습니다. 하지만 아합의 뒤를 이은 아하시야는 즉위한 지 2년 만에 병으로 죽었기에 미처 이 모압의 배반에 대해 조치를 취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하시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여호람에게 그 바통이 넘겨졌습니다. 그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모압 정벌 계획을 세운 뒤 유다왕 여호사밧에게 도움을 청하고 허락을 얻었습니다. 아합의 딸을 자신의 며느리로 삼아 이스라엘과 혼인동맹을 맺은 여호사밧으로서는 여호람을 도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호사밧이 여호람의 요청을 듣고 물론 함께 올라가겠습니다. 우리는 서로 한 몸이나 다름없는 처지가 아닙니까? 라고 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여호람의 모압 정벌전에 함께 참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모압은 이스라엘뿐 아니라 유다에게도 위협이 될 수 있는 존재였기에 여호사밧도 좋은 기회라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모압 정벌 작전을 논의하다가 여호람은 여호사밧에게 어떤 루트로 행군할 것인가를 묻습니다. 이스라엘이 모압을 침공하는 데는 요단강을 거쳐 모압 북쪽을 공격하는 길과 에돔 광야를 지나 모압 남쪽으로 가는 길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길은 사해 위쪽 지방을 통해 요단강과 아르논강을 지나 모압 북쪽 지방으로 들어가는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길은 이스라엘의 국경지대로서 모압이 철저히 경계할 것이 자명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사해 남단을 돌아서 에돔과 국경을 이루는 모압 남쪽 지역으로 가는 두 번째 길을 선택했습니다. 이 남쪽 노선은 병력이 이동하기에 매우 어려운 산들이 많았고 또 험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점 때문에 여호사밧은 적의 경계가 소홀할 것을 노린 것입니다. 게다가 이 길로 가면 에돔 군까지 합세하여 연합군의 전력을 늘릴 이점이 있었습니다. 에돔은 유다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전투에 끌어들일 수 있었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연합군은 여호사밧의 전략에 따라 병력을 두 번째 루트로 행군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길에서 연합군은 적과 전투를 치르기도 전에 뜻밖의 큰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광야로 여행하면서 그들은 군대와 가축의 갈증을 해소할 우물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물을 찾지 못하자 여호람은 아, 큰일 났구나. 주님께서 우리 새 왕을 모압의 손에 넘겨주시려고 불러내신 것이 아닌가 하고 말하며 당황했습니다. 이에 여호사밧은 수년 전 여호람의 부친 아합에게 한 말과 비슷한 말을 하였습니다. 그는 여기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습니까? 여호와께 물을 만한 선지자가 없습니까? 하고 여호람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여호람의 신하 중 한 사람이 엘리야의 시중을 들던 엘리사가 여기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여호사밧은 기뻐하며 말하였습니다. 그에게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 왕은 엘리사에게로 내려갔습니다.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선지자를 구했다는 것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진정한 예배와 신앙생활이 얼마나 쇠퇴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보통 우리들은 어떤 문제에 봉착해서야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과 매일 교제하며 말씀과 더불어 걸을 때는 삶은 훨씬 더 수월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말씀과 기도 생활에 힘써야 합니다. 기도드립니다. 문제에 봉착할 때 주님께 구할 것이 아니라 매일 주님과 말씀과 더불어 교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